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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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엌으로.
출발. 어디부터 붙여요? 부엌에 붙여주세요. 거기 붙일 거야?
어,
여기다 붙이자, 은찬아. 여기, 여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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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여기 같은데. 여기 없을까?
그래, 여기. 자, 테이프.
하, 테이프가 여기 있었군. 테이프가 필요한데.
하나만 붙여도 돼. 가운데다가, 은찬아.
응.
오. 또 다음은 어딘가요? 또 붙이러 갑시다.
엄마, 다음.
응. 어. 은솔이 거 붙이러 갈까?
응.
어떤 방으로 가?
저, 저장부장.
그래, 가자.
엄마, 안방으로 갈게.
붙이러 가. 그래.
이동. 이동할 때가 안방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. 응. 문에다 붙여줘.
아빠, 나한테 이제 테이프
이렇게.
응, 그래.
이동?
어.
어떠? 근데 있잖아, 이건 붙이면 안 돼.
이건 뭐라고 이야기하는 표지판이야?
안방, 안방, 삐.
자, 은솔이도 붙이러?
신발장으로 이동!
은솔이도 붙여요. 은솔이 어디 붙여?
어, 엄마, 난 문 말고 이쪽 붙이고 싶어.
문에다 붙여줘, 은솔아. 응. 그 벽 말고 다른데. 벽은 페인트는 안 돼. 페인트는 안 되고.
음, 그냥 문에다 붙여.
음.
엄마, 근데 스티커 한 거야?
됐다.
여기.
은찬이 또 어디 붙일 거야?
이게, 이번에, 이번에 신발장에 붙일 거야.
잘했어.
어, 나 한 방만 남았네.
다 했다. 은솔이 다 붙였어? 이제 없어, 표지판?